오산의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증명해줄 향토 유적. 우리가 몰랐던, 그러나 꼭 기억하고 보존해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을 찾아 지금부터 떠나보시죠. 수원화성 축조 이전까지 조선시대 수원부의 중심지였던 지금의 융건릉 일대. 조선의 십 대로 중 한양에서 수원 구읍을 거쳐 호서와 호남으로 이어지는 길 가운데 황구지천이 있습니다. 세람교의 옛 이름으로 추정되는 봉학교는 바로 이 황구지천을 건너던 다리였는데요. 서울과 삼남지방을 연결하는 핵심 교통로이자 수많은 물자가 유통되던 중요한 도로 중 하나였던 셈이죠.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이 길이 세람교가 있었던 길이자 봉학교비가 세워진 곳이죠?
아, 네, 그렇죠. 지금 저 뒤에 보시는 수원에서 예, 평택 오산으로 이어지는 고속도로 아래에 바로 예, 봉학교 비가 아, 세워진 곳, 바로 세람교가 있던 곳이에요.
수원에서 시작해서 삼남지방으로 내려가는 대로의 시작점이었죠. 바로 이 길을 따라서 수많은 물자가 지방에서 올라왔는데 이 길은 유통과 인구의 이동뿐만 아니라 국왕의 행차가 바로 있었던 길이었습니다. 인조가 이괄의 난으로 인해서 공주로 피난을 가는 길에, 그리고 영조와 사도세자가 온양온천 행차길에, 정조는 아버지인 사도세자가 머물렀던 독산성을 다녀오기 위해서 바로 이 길을 지났던 거죠.
역대 임금의 행차로이자 육로로 올라오는 남쪽의 물자가 수원 구읍에 다다르기 위해 거쳐야 했던 마지막 관문. 천오백육십사 년 홍수 등으로 훼손됐던 봉학교를 보수하고 이를 기념해 세웠던 비석이 바로 오산시 향토유적 제일 호 봉학교비입니다.
네, 이 봉학교비 보니까 글씨가 많이 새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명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 조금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이 명문 안에서 이 비석의 이름이 봉학교비라는 게 네, 확인이 되고요.
네.
그다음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확인이 돼요. 홍천민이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신종이라는 스님의 이름도 확인되고 석수승의 이름도 확인이 돼요. 홍천민 같은 경우는 당시 병조의 참지, 약 정삼품의 벼슬을 하고 있던 중앙 관료였고요. 아마 이 주위에 있던 사찰의 스님들, 그다음 이 주위 백성들의 시주까지 합해져서 만들어진 예, 비석이라고 예, 지금 판단하고 있는 거죠. 중요한 물자 이동, 그다음에 인구의 이동, 예, 이런 그 유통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다리가 떠내려가다 보니까 황구지천을 사이에 둔 두 마을 사람들의 오고 가는 게 아마도 불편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병조, 수원부, 그다음에 이쪽 지역민들, 그다음에 사찰까지 힘을 합쳐서 이 지역의 어떤 그 사업을 하는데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들어낸 성과물이 바로 봉학교였고, 그것을 비석으로 남겼다는 데서 그 의미가.
황구지천에 놓인 나무다리나 섭다리도 많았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봉학교는 돌로 만든 반영구적인 다리라는 점에서 이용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시 군사 요충지이자 주요 교통로였던 독산성으로 향하기 위해서는 황구지천을 건너야 했던 만큼 봉학교는 국가사적 백사십 호인 독산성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봉학교, 훗날 세람교로 불린 이 다리가 여전히 존재했다면 산책 코스로도 유명한 독산성 삼남길은 바로 이곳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개인적으로 오산시에 이제 제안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삼남길 투어 같은 것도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봉학교비 자리가 지금은 건널 수가 없지만 돌다리 작은 거 하나 마련해서 삼남길의 시작을 시민들한테 경험할 수 있도록 어, 복원을 한다면 어, 우리 오산 시민들이 문화유산을 좀 더 가까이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선정을 베푼 관원의 덕을 칭송하기 위해 세우는 선정비. 방어사 변응성을 기리는 선정비가 독산성 인근에 세워진 것은 그의 업적이 독산성과 연관돼 있기 때문인데요. 조선 후기 대동지지와 여지도서 등에서 변응성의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응성이라는 인물은 어, 임진왜란 직후에 경기 방어사에 임명된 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이 와가지고 어, 독산성을 갖다 석성으로 수축했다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단순히 성만 수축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도랑을 파고 어, 샘을 만들고 농사를 지을 수 있게 기반을 마련하죠.
네.
그다음 또 이것뿐만 아니라 어, 수원 부민들을 평소 때 공격과 방어에 필요한 군사훈련을 시키고 그다음 마상 기획까지 시켜가지고 예, 군대를 훈련을 시킨 거죠.
네.
그러면서 한 일 년이 지나서 독산성 안에는 한 이백여 호의 주민들이 거주하게 되고, 그다음에 사찰도 이때 만들어지고, 어, 그다음 관아 건물도 들어서면서 어, 사람들이 사는 공간이 마련이 되는 거죠.
네.
독산성을 석성으로 수축하고 백성들이 산성 안에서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터전을 닦았던 변응성. 그의 업적에 대한 평가는 독산성 일대 백성들이 세운 변응성 선정비로 가늠해 봅니다.
임란 이후에 성을 수축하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조건, 그다음에 군사훈련 이런 걸 함으로써 산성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기능, 전쟁에 대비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시작을 그때 했다는 의미에서 사람들이 변응성 선정비를 이렇게 예, 마련한 것으로 판단돼서 독산성과 함께 의미 있는 문화유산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그렇네요.
오산시 서동 부평이씨 문중 선영에 자리한 이상재묘. 묘소 앞 좌측에는 선생의 충정을 기리는 향나무가 자리를 지키고 있고 상석과 향로석, 혼유석, 망주석 한 쌍과 묘표 등이 보존돼 있습니다. 이상재는 문장과 글씨에 뛰어났던 조선 중기의 문신으로 인조 십사 년 병자호란 당시 남한산성을 방어하기 위해 진군하다 용인 전투에서 전사한 충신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이상재 묘에서 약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충신 이상재를 기리는 정려문이 있습니다. 맞배지붕의 정려각에는 정판과 정려기가 보관돼 있는데요. 숙종 삼십삼 년에 정려가 내려진 후 영조대의 홍문관 부제학으로 추증되면서 정판이 내려졌습니다.
오산 향토문화유적으로 지정된 이상재 묘하고 그다음에 요 가까이에 정려문이 있어요.
예. 네.
근데 이건 그 인물보다는 이곳에 남아있는 망주석이라든지 상석, 향로석 이런 석물들과 그 정려각이 오랜 시간 함께 지금까지 보존되어 있었다는 거에 좀 더 가치를 뒀으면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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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려와 함께 이 석물들이 유교 문화의 아주 중요한 문화유산이에요. 예, 조선 왕릉에 가시게 되면 많은 유물들이 남아있는데 그 외에 이렇게 당시 조선의 사대 부가에서들도 이런 다양한 석물들을 조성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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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사실 예전에 그 오산시에 남아있던 묘포에 보면 역사를 몰라도 글씨체가 너무 아름답게 조각되어 있는 묘표들이 상당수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런데 지금 한 십여 년이 조금 넘은 현 시점에 사람들이 그냥 예쁘다고 가져가지 않았을까라고.
아, 안타깝네요.
왜냐하면 예, 그 어디로 갔는지조차 확인이 안 되니까 오산시가 어, 지금이라도 빨리 예, 오산의 다양한 문화유산들을 향토문화유적으로 지적해서 보존하고 관리하는 데 힘써주신다면 우리 오산 시민들에게도 소중한 음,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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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럴 것 같네요.
예.